안녕하세요, 사모남입니다. 오늘 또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유는 요즘 알레피움 때문에 너무나 시끄럽습니다. 그냥 채굴 시장이. 근데 오늘 또 지금 막 아이스 리버에서 AL0 또 출시가 됐는데 기대보다 못한 게 좀 출시가 됐어요. 좀 해시 레이트가 좀 나오는 기기가 출시될 줄 알았는데 조금 기대에 못 미치는 기계가 나와서 아마 비트메인 기계가 핫해질 가능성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어떤 사람도 그렇게 해요. 또 그냥 AL0로 해가지고 여러 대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한 대 사서 깔끔하게 얼마 차이 안 나니까 그렇게 돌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리도 많이 차지하지 않고 한 대니까 하여간 사람마다 특성이 있고 자기가 원하는 가치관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하여튼 알레피움 코인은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전기세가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냥 기계값이 떨어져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또 펌핑 쳐줄 날이 있다고 생각돼서 그냥 없다 하고 생각하고 그냥 모아가시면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500m 앞 1km 단속 단속 구간. 500m 앞 1km 단속 단속 구간.
그래서 지금 저희가 AL1, AL0 예약 물량 받고 있고, AL0는 지금 현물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잠시 후 100km 단속 단속 구간.
그래서 현물로 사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AL1은 8월 15일에서 1차 물량 나오고 9월 1일에서 2차 물량이 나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입금한 순차적으로 나온다고 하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빨리 서둘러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너무 걱정들 하지 마시고 1일 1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코인은 꾹 참고 장기적으로 모아가시는 분이 저는 돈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 E9 프로가 100대 정도 있는데 그거를 처음 샀을 때도 저는 마이너스 날 때 전기세가 한 대당 한 4, 5만 원씩 마이너스 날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아직까지 펌핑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채굴한 지는 지금 1년 정도가 넘었는데 원금은 회수했지만 그래도 제가 원하는 가격대가 오지 않아서 계속해서 모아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10만원 이상이 된다면 또 그게 또 저한테 큰 자산이 되니까 여러분도 그냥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진짜 언젠가는 큰 돈이 될 거 생각합니다. 여태까지 카스파니 뭐니 이런 것들도 팔지 않고 여유 있게 모아가신 분들이 돈을 많이 버셨어요. 제가 보기엔 그래요. 근데 단타로 그냥 짧게 짧게 채굴 한번 팔고 팔고 했던 분들 돈을 못 모았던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하튼 채굴, 코인 채굴은 또 그런 거니까 그렇게 알고 공부도 좀 많이 해보시면 제가 무슨 말하는지 알게 될 겁니다. 하여튼 그렇고 기계들이 나왔으니까 저희도 또 예약 구매를 하고 있으니까 저렴한 가격으로 최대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많은 연락 주시고 어느 정도 공부를 하고 전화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모르시는 상태에서 그냥 저만 믿고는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시고 아, 이런 게 코인 채굴이라는 게 이런 게 이런 거구나 라는 걸 좀 알고 연락 주시면 대화하기도 좀 편하고 그리고 또 본인이 믿음감을 갖고서 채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믿음감이 아마 공부를 하신다면 생기실 겁니다. 하여간 코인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사모남도 같이 할 테니까요. 여러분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저도 열심히 할 테니까 언제든지 저희 위례 전시매장에 놀러 오시면 카스파 장비, E9 프로 장비, R박스 뭐 새로 나온 장비들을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 직접 눈으로 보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일단 테스트를 하고 기계를 드리기 때문에 안전하게 기계를 또 받아볼 수 있는 장점이 있으니까 뜯어서 니네가 먼저 채굴해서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원하시면 그냥 박스채 드립니다. 그러나 또 박스를 뜯으시면 그때부터 고객님의 귀책 사유가 되기 때문에 그냥 저희 쪽에서 채굴 하던 거 이렇게 문제 없는 기계를 가져가시는 게 한 1, 2주 된 것들 이렇게 기계를 가져가시면 문제없이 잘 돌리실 수 있으니까 저희 믿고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하여간 코인이 대박나는 그날까지 사모남 같이 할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